아, 여기네. 여기 여기. 백칠십래 여러분. 왜 이렇게 비싸지? 뭐 비싸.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게 지금? 뭐야 이거? 야! 야 얘들아 나와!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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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어, 이것들 뭐야? 씨. 야, view 한번 찍고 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와, view 죽이네. 와, 씨. 이거 사진 무조건 찍어야지. 와.
Không. Mai chắc đi ăn cho lòng anh hỏi ơi.
이게 private 그런. 와, 저 산 봐봐. 아, 형들 아까 저쪽 산 쪽에 올라갔을 때 방송이 안 됐잖아요. 와, 풍력 발전기 저거를, 이거를 정말 한 백 미터 안쪽에서 봤나? 오십 미터 안쪽에서 봤나? 와, 엄청 크대. 아, 진짜 이게 비수기네, 지금이. 바다 색깔이 안 이쁘잖아. 똥물이잖아. 비수기였구나. 예, 아니, 이게 비수기라 그래요. 비수기가 아닐 때는 이게 물이 잔잔하거든요. 파도가 많이 없어. 그래서 물 색깔이 괜찮아요. 근데 이게 비수, 비수기일 때는 파도가 많이 치니까 물이 똥물이 돼서 그래서 비수기인 거야. 나사노바 형님이 여기 가족들이랑 예전에 왔다 그랬던 거, 왔다 그랬었거든요. 되게 좋았대. 내 기억상 칠, 팔월인가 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가족여행으로. 지금은 내가 봤을 땐 파도가 이쪽으로 치는가 봐. 와, 여기 서핑 타면 개 재밌겠는데요, 이거? 잘 타는 사람 보면? 어, 야, 천국의 계단이다.
아니, 이 비치를 왜 이런 식으로 들어오지? 아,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구나. 아, 이게 지금 여기를 들어올 수밖에, 여기를 들어올 수밖에 없는, 여기가 이렇게 이게 있으니까 여기다 길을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길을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잘려 있지. 그 다음에 저기도 잘려 있지. 그러니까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산 타고 넘어온 거야, 보니까. 이거 식- 식당, 식당. 저기 저거 방파제 가보겠습니다. 여기 방파제 뭐야, 부두? 가볼게요. 파도에 휩쓸려 내려가나 안 내려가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저 모래 곱긴 곱다. 이거를 어떻게 보면 개발을 한 거네요. 그죠? 산에 고속도로, 아, 고속도로래. 시멘트 발라가지고 길 만들고, 그 다음에 막 인터넷 여기 설치하고 뭐 하고 해서 이걸 만든 거네. 아, 맞아. 여기 원래 제트스키 타고 그래야 돼. 내가 알기로. 제트스키 타고 그래야 되는데 파도가 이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야. 여기 사람 원래 엄청 많아가지고 제트스키 타고 바나나 보트 타고 뭐 타고 뭐 타고. 여기 제트스키 엄청 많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다, 여, 일곱, 여덟 대 있네. 아홉 대. 아, 비수기에 왔구나. 야, 여기 절벽 너무 멋있다. 숙박시설이요? 어? 없다? 비수기라 파도가 높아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아, 지금. 아, 여기 지금 나무 지금 만들고 있구나. 아, 나무가 한번 다 썩었나 보네. 비수기라 공사 중이네. 아, 아, 갈 수가 없네, 이거.
형님들 저기까지 갔다 오기 만개 콜? 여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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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겠습니다. 진짜. 네, 진짜. <laughs> 공사 중이네. 이거 다 형님들이 만드는 걸 거야 아마. 직접 나무 이거 잘라가지고 목공해가지고. 이것도 다 마찬가지고. 숫자 다 있네. 백이십팔 번에 박아야 되고 몇 번에 박아야 되는 게 다 있네. 아, 이 사람들은 물어봐야겠다. 기다려봐. 대체 대체 이거 어딨냐 물어봐야겠다. 이거 이거 어딨냐고 물어봐야지. 이 이 물 맑은 사진 어딨냐 물어봐야지. Excuse me. 이거 어딨어? 이거 이거 이거.
Kỳ co.
어.
Này.
어. 어? Very 아니 아니 아니. Very clean clean. Water is. 아, 절로 가야 돼? Water very beautiful. 오, beautiful color. 근데 이거 water dirty dirty black. 물 색깔이 너무 검은색입니다.
Đúng rồi, đúng rồi.
아, 그래? 아, 아 그래?
À, mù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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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ùa hè, mùa hè.
물이 맑지가 않네요.
Ok.
아, 오케이.
À,
자, 아, 저기.
mùa hè.
아, 여름에. 아, 아, 여름에. 아, 이게 여름에 와야 되는구나. 아, 참. 이런 사전 정보도 없이 왔으니. 야, 이거 파도가 성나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나무 치우는 이유를 알겠다. 이게 비수기여가지고 파도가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소금물을 먹으니까 요거를 빼놓는 것 같아. 빼놔서 저기다 저렇게 저장해 놓는 것 같아요. 그래야 나무가 안 썩어, 안 썩으니까. 썩어버리면 나중에 부러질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저, 이거 다 그거 수거해 놓나 봐.
나짱이, 나트랑이 여름쯤에 성수기고 겨울쯤에는 비수기로 알고 있어요. 파도가 자꾸 파도가 치-, 쳐서 나무가 물을 먹으니까 아마 부식이 빨리 되지 않을까요? 소금물이니까. 그냥 물도 부식 빠를 텐데 소금물이면 더 빠를 것 같은데. 입장료를 안 내고 왔으면은 공공일 것 같은데 입장료를 한 사람당 십칠만 동? 얼마야? 그럼 한 구천 원 되나? 구천 원 정도 내고 들어왔으니까. 아, 잠수해서 잠잠한 바닷가로 가네요.